아, 멋쟁이 됐다. 처녀다, 처녀. 아유, 잘 먹네. 오, 새까만 예쁘네. 10마리 보이고. 아, 11마리 맞나? 다섯, 여섯, 11마리 맞네. 아유, 잘 먹는다. 청경채 맛있지? 그지? 맛 좋지? 아이고, 예뻐. 잘한다. 근데 나물도 안 주더나, 아빠가. 응? 이리 잘 먹네. 이리 잘 먹는 거를 갖다. 그지? 아이고, 예뻐. 어이구, 잘한다. 잘 먹는다. 예쁘다. 많이 먹어라. 자, 언니들 가자. 언니들 가자. 어이구, 좋다. 우리 언니들. 어휴. 오, 싸우면 안 돼. 싸우지 마. 예쁘다. 잘 먹는다. 어휴, 잘한다. 아유, 햇빛도 좋고, 날씨도 좋고. 응? 다 모였네. 잘 논다. 싸우면 안 돼. 많이 먹어. 장닭, 멋쟁이 장닭. 이제 지가 먹네. 잘 먹는다. 이제 실컷 먹었는 놈 나가고. 아이고, 잘하네.